동원개발은 어떤 회사입니까?
아주 멋진 회사지.
안녕하세요, 본부장님.
반갑습니다.
네.
예,
본부장님 앉아주세요.
<laughs> 앉아주시면 되세요.
예.
본부장님 혹시 <laughs> 자, 퀴즈 받아주세요.
저희 잡퀴즈.
아, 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주목받는 부산의 향토 건설사 동원개발의 권익수 경리 본부장님이십니다. 본부장님, 이제 질문 드릴게요.
예.
첫 번째 질문, 동원개발은 어떤 회사입니까?
아주 멋진 회사지. 50년 역사를 자랑하는 향토기업으로서 30년간 근무했지만 아직 메리트 있고 멋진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뭐 건설업계라고 한다면은 좀 딱딱할 것 같다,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많은데 생각보다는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랫사람들도 좀 편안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분위기고, 그리고 다른 부서나 직급이 높거나 나이가 많다고 해서 뭐 좀 막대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서로 다 이제 존댓말 써주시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편안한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예.
동원개발 안에는 어떤 부서들이 있나요?
부서가 많은데 대표적인 게 제가 근무하고 있는 경리팀, 총무팀, 주택.
사업팀, 건축팀, 토목팀, 또 레저팀.
다양한 부서들이 있는데 여기서 본부장님이 하시는 경리팀은 도대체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가요?
예. 경리팀은 다른 부서에 있는 직원들이 이제 이 회사 발전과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데 대해 가지고, 그리고 이제 재무적 입장에서 재무제표라든지 계산서를 만드는 회사로 그런 안방 살림을 하는 그런 부서의 역할이죠.
어떻게 보면 이 회사 최고의 <laughs> 부서가 아닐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
예, 제일 멋진 회사죠.
<laughs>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 드릴게요.
예.
다른 기업과 다른 동원개발만이 가진 장점이 있을까요?
튼튼하고, 이제 뭐, 우리가 직장인이 제일 메리트 있는 거는 취업에서 안정적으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고, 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뭐, 임금 체불 그런 것도 한 번도 없었고, 그런 이제 좀 직장인이 추구하는 건 안정적이고 계속 근무를 할 수 있고, 자기가 열심히 해서 승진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회사니까, 다른 회사보다는 그래도 향토기업에서 좀 알아주니까, 나름대로 자부심도 있고, 긍정적인 거를 마인드를 가지고 근무할 수 있는 그런 회사죠.
그럼 본부장님은 능력을 인정받으셔가지고 맞죠? 30년 동안.
아, <laughs> 열심히 하면 다 인정받습니다.
<laughs> 진짜요?
이제 워라밸이 대세이신 거 다 아시시죠?
예, 예, 예.
네. 그렇다면 이 회사도 칼퇴가 가능한가요?
지금도 칼퇴하고 다 있습니다.
어, 아, 저기.
잘 부탁드려요.
그러면 이렇게 좋은 회사에 들어오기까지 갖춰야 할 요건이 있을까요?
예. 특별한 요건은 없고, 자기가 이제 아까도 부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희망하는 그런 부서에서 근무를 하려면은 그 희망하는 부서에 나름대로 약간의 이제 뭐 전문 지식에서 스펙 이런 걸 조금 갖추고, 결국 들어가서 근무하는 건 자기가 하기 나름입니다.
100. 음,
열심히 하고 선배들한테 많이 배우고 묻고 그런 걸 열심히 하면 스스로 이제 커지게 됩니다. 학교에서는 공부만 하지만 이 사회는 실무하고 공부하고 같이 하니까 그만큼 자기 노력에 따라 빨라지죠.
그쵸.
근데 경리본부장님도 한때는 취준생이셨잖아요.
음.
맞죠? 그럼 갖춰야 할 뭐 자격증이나 뭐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?
예. 특별하게 이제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가지면은 나름대로 다른 경쟁자보다는 좀 입사를 하기는 쉽지만, 그래도 이 면접 볼 때 저도 면접을 이 신입사원 보지만은 꼭 자격증만 가지고 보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면접 볼 때 얼마나 열정이 있고 얼마나 하고자 하는 노력과 책임감 그런 게 이제 면접에서 나타나느냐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
동원 개발을 들어오기 위한 꿀팁이라기보다도 어떤 이 회사의 부서에 들어오려고 하면 거기에 맞는 직무 지식 혹은 직무 경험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의지를 좀 더 잘 표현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하고자 하는 뭐 열망을 좀 보인다든지 아니면 최대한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그런 포부를 보인다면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경남 부산권 학생들이 동원 개발에 많이 지원하기를 원하시나요?
많이 원하죠. 저도 경남에서 왔으니까 경남 창원에서 부산 쪽으로 와가지고 더 넓은 그런 견문을 가지고 근무했으면 좋죠.
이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많은 부산 학생들이 들어오기를 희망해 볼게요.
예.
네.
일단 저부터 <laughs> 좀 취업을.
아, 네. 음.
그러면 이제 준비한 질문이 끝났고 저희가 취준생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 말씀 정도 해주실 수 있는지.
예. 예. 아, 지금 사회가 코로나 시대로 한 2년 동안 지금 어렵게 가고 있는데, 그래도 취직을 하려면은 자기 의지가 있으면은 저는 뭐 다 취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하고자 하는 열정, 노력, 그런 것만 정신세계가 갖춰지가 있으면 어떤 곳에서든 취직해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어요.
그리고 오늘부터 기억해야 할 거, 열정만 가지면 된다.
네, 열정.
잡코리아에서 취준생이 기피하는 면접 질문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.
예.
1위는 극단적 상황을 가정한 압박 질문, 3위는 거주지, 부모님 등 개인 배경을 묻는 질문입니다. 그렇다면 취준생이 가장 받기 싫은 면접 질문 2위는 무엇일까요? 빠밤! <laughs> 빠밤!
빠밤.
이는 이성 간에 뭐 이성이 있느냐 없느냐, 또 뭐 결혼은 어떻게 할 거냐, 아마 그런 거 알겠습니까?
한마디로 말해서는 이제 신용. 신용이 뭐냐? 돈을 빌리고 주고받는 것만이 신용이 아니고 모든 이 사회의 약속, 자세가 똑바르다. 저 사람 생각이 똑바르고 이제 또 하는 일들이 전부 똑바르다 이 말이야. 부지런하지 않으면 성공 못하겠다.
Step by step.